네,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스스로 세상을 만들 수 없다입니다. 스스로 세상을 만들 수 없다. 오늘 십칠 절을 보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을 가진 것 자체가 불리한 상황을 초래하는 험난한 시대가 올 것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한 처방전으로 인내를 하라, 인내하라는 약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미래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영원할 것 같지만 반드시 끝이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는 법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시작했으면 끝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세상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여셨으니 그 세상을 닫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물론 그때를 알리는 징조가 있을 것이다 라고 십 절 십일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종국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종말로 치닫는 이 세상이 믿는 이들을 무척이나 거세게 괴롭히겠지만 인내해서 승리하라 라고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인내는 그저 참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이고 현실과 맞대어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겨우 버티는 수준이 아니라 소망을 갖고 사는 것이죠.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을 기만했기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며 만나 주겠다고 약속하신 장소를 죄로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과 심판이 예견된 상황에서 세상이 하나님의 편에 선 나를 가만둘 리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향한 그 박해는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굳게 믿고 인내로 무장해서 환난 속에서도 보호하심의 은혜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첫 번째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읽어야만 믿음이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 말씀을 통해 그 얻은 양식을 소화하고 믿음을 실천하게 하는 그런 운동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을 받고 기도했지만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자라지 않으며 결국, 결국 영적인 장애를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말씀을 먹고 날마다 기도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세상은 스스로 만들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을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연히 세상은 스스로 만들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열어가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삶을 살기 위해서 늘 말씀과 또 기도와 순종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벌써 전반기 유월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전반기 동안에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 한번 살펴볼 시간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살롬.